저의 인생에서 일부분인 이 염색하는 과정이 다른 사람한테는 그냥 어설프게 보일지 몰라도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염색의 이런 다양한 표현과 보여지는 칼라에서 마음의 힐링을 느낄 수 있는 작업을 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염색작가 이미선입니다. 어, 지금 이 공간은 자주 와서 염색을 하고 모든 재료를 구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자연을 통해 영감을 받아 제 작업에 조금씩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이번 개인전 주제는 천에 자연을 담다라는 이미지를 갖고 애기똥풀과 쑥, 엉겅퀴를 가지고 준비를 하였습니다. 길가에 가장 많이 피는 소외시 되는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애기똥풀인데, 저 같은 경우는 애기똥풀을 뿌리까지 다 이용해서 그 표현, 줄기의 표현을 갖고 섬유에 옮깁니다. 물론 천연에서 얻은 많은 재료들이 많겠지만 지금 시기에 애기똥풀은 가장 색깔이 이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올해 유행 컬러에 걸맞는 색이라 생각을 하고 실크 재료에 그 애기똥풀의 선과 꽃 모양과 뿌리에서 나오는 그 컬러의 색깔을 세 가지 종류로 선, 점을 이용한 패턴을 작업을 해보았습니다. 감물은 뭐 저희가 감을 지금 추출할 수가 없으니까 재료 원재료를 사다 원단에다가 감물을 입혀서 햇빛에 발색을 시키는 과정을 거의 한 달 과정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발색시키는 과정에서 어느 정도 물기가 스며들면 그 색깔이 어, 갈색으로 변하는, 갈변하는 과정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억세질 때까지 좀 키웠다가 천에 일일이 분포를 해서 그 다음에 찜통에 쪄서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저의 인생에서 여섯 번째 개인전을 하게 됐습니다. 어, 이 지역에서 아마 염색으로 전시하는 거는 아마 저도 처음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태어난 고향이지만 어, 이 자리에 이렇게 설 수 있어서 저는 너무 행복하고요. 이 코로나 시대에 전시할 수 있다라는 기쁨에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.
저의 인생에서 일부분인 이 염색하는 과정이 다른 사람한테는 그냥 어설프게 보일지 몰라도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염색의 이런 다양한 표현과 친환경적인 그런 느낌, 보여지는 칼라에서 마음의 힐링을 느낄 수 있는 작업을 했습니다. 마음의 소리를 담아 제 전시는 눈으로 보지 마시고 귀로도 보십시오. 이 공간에 오신 모든 분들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